논어 양화 제17. 양화 욕견 공자. 공자 불견. 귀 공자 돈. 공자 시기 무야. 이왕 배지. 우저도. 위 공자 왈, 래, 여여 이연. 왈, 회기 보이 미기방 가위 이노. 왈, 불가. 호종사이 기실시 가위 지호. 왈, 불가. 일월서이 세불 아여. 공자 왈, 낙 오장 사이. 당시 노나라의 전제적 권력의 소유자였던 양화가 공자를 만나려고 하였다. 공자가 만나려 하지를 않자 양화는 공자에게 삶은 통 멧돼지 한 마리를 선물로 예를 갖추어 보냈다. 이제 사례를 아니할 수 없는지라 공자는 양화가 집에 있지 않은 틈을 타서 예방하려 하였으나 그만 가는 도중에 그와 맞부딪히고 말았다. 양화가 공자를 불러 말하기를 이리 오시오. 내 그대와 더불어 말 좀 하리이다. 래 여여 이연. 그가 말하였다. 찬란한 보석과도 같은 재능을 가슴에 품고도 나라를 어지러운 채 버려두는 것을 인이라 일컬을 수 있겠나이까? 회기보이 미기방 가위이노? 이에 공자가 말하였다. 그렇지 않소이다. 종사하기를 좋아하면서 때를 자주 놓치는 것을 지혜롭다 일컬을 수 있겠나이까? 호종사이 기실시 가위지호? 이에 공자가 말하였다. 그렇지 않소이다. 양화가 말하였다. 일월이 흐르는구려. 일월서이. 세월은 내 뜻과 더불어 흐르지 않습니다. 세월 아여, 세불 아여. 공자가 말하였다. 알겠나이다. 언젠가 나도 벼슬을 하리이다. 낙 오장 사의. 자왈 상상그냐 습상원야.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태어나면서 사람의 본성은 서로 비슷한 것이지만 성상그냐, 성상그냐. 태어나면서 사람의 본성은 서로 비슷한 것이지만 후천적 학습에 의하여 서로 멀어지게 된다. 습상원야, 성상그냐, 습상원야. 자왈 유상지여하우 불이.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오직 상지와 하우는 쉽게 움직여지지 않는다. 유상지 여하우 불이. 자지 무성 문형가 지성 부자 완이 이소 왈 할개언 용우도 자유대왈 석자 언야 문저 부자왈 군자 학도즉 애인 소인 학도즉 이사야 자왈 이삼자 언지언 시야 전언 희지이. 공자께서 자유가 읍제 노릇을 하고 있던 무성으로 가시었다. 자지 무성. 무성 동리 방방곡곡에서 현악기에 맞추어 부르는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문현가 지성. 부자께서는 빙그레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시었다. 부자 완이 이소. 닭을 잡는데 어찌하여 소 잡는 칼을 쓰느냐. 할개언 용우도. 이에 자유가 대꾸하여 말씀드리었다. 예전에 언, 자유 이름이 언. 언이, 언 제가 선생님께서 군자는 도를 배우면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소인이 도를 배우면 부리기 쉬운 교양 있는 사람이 되나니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나이다. 군자 학도즉 애인, 소인 학도즉 이사야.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얘들아, 어느 말이 옳다. 방금 내가 한 말은 농담이니라. 공산불료 이비반 소 자요광 자로 불열 왈 말지야이 하필 공산시지 지야 자왈 부소아자 이기도제 여유용 아자 오기위 동주호. 계씨의 가신이며 양호의 동조 세력이었던 공산불요가 비읍을 거점으로 또 모반하였다. 공산불요 이비반. 그는 정식으로 공자를 초빙하였다. 그러자 공자는 공산불요에게 가담하려고 하였다. 소, 자, 요광. 이때 자로가 되게 기분 나빠하면서 말하였다. 가실 곳이 없으면 그만두실 것이지. 하필이면 공산불요 그 녀석에게 가신단 말입니까? 말지야이 하필 공산씨지 지야? 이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대저 나를 정식으로 초빙하는 자가 어찌 할일 없이 날 데려가겠느냐? 부소 아자 이기 도제? 누구라도 나를 써주는 자가 있다면 나는 동주를 새로 창조하리라. 여유용 아자 오기위 동주호. 자장 문인어 공자. 공자왈 능행 오자어 천하 위인의. 청문지 왈 공관 신민해. 공즉 불모, 관즉 득중, 신즉 인임언, 민즉 유공, 해즉 조기사인. 자공이 공자에게 인을 여쭈었다. 자공 문인어 공자. 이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천하의 능이 다섯 가지를 실현할 수 있으면 인하게 될 수 있다. 능행 오자어 천하 위인의. 그 다섯 가지가 무엇이오니까? 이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공경함, 너그러움, 신엄이 있음, 민첩함, 은혜를 베품이다. 공관신민해. 공손하면 남을 업신여기지 아니하고 공즉 불모, 너그러우면 대중의 마음을 얻게 되고 관즉 득중, 신엄이 있으면 사람들이 신임하면 신즉 신임언, 민첩하면 공로가 있게 되고 민즉 유공, 은혜를 베풀면 사람들을 넉넉히 부릴 수 있게 된다. 해즉 조기 사인. 필일소 자요광 자로왈 석자유야 문저 부자왈 친어 기신이 불선자 군자 불입야. 필일 이중모반 자지왕야 여지하 자왈 연 유시연야 불활 견호 마이불린 불활 백호.
열이 불치. 오기 포과야제 얻는 게의 불식. 진나라가 중모 땅을 거점으로 모발한 필일이 당시 유랑 중이었던 공자를 초빙하였다. 필일소, 필일소. 공자는 이에 가담하려 하러 가려 했다. 자로가 말하였다. 예전에 저 유가 부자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사온데 손수 그 몸에 불선을 행하는 자 밑으로는 군자가 들어가는 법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필일은 중모읍을 거점으로 반역을 도모하고 있는데 부자께서 가시려 하시니 도대체 어찌된 일이오니까? 필일이 중모반 자지왕야 여지하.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그러하다. 내 일찍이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느니라. 그렇지만 나는 또 이렇게 말했다. 단단하다고 말하지 않더냐? 갈아도 얇아지지 않으니 불알 견호 마이 불린. 희다고 말하지 않더냐? 물들여도 검어지지 않으니 불알 백호 열이 불치. 내 어찌 덩굴에 매달려 있기만 한 박이 될 수 있겠는가? 오기 포과야제. 어찌 스스로 생을 개척하지 아니하고 댕그렁 넝쿨에 매달려 있기만 할 수 있을손가? 얻는 게의 불식. 자왈 유야 여문 유건 육폐 의호. 대왈 미야 거 오어여. 호인 불호학 기폐야우. 호지 불호학 기폐야탕. 호신 불호학 기폐야적. 호직 불호학 기폐야교. 호용 불호학 기폐야린. 호강 불호학 기폐야광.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유 자로야, 너는 여섯 가지 미덕에 여섯 가지 폐해가 따른다는 것을 들어보았느냐? 여문 유건 육폐 의호. 자로가 대답하여 말하였다. 아직 듣지 못하였나이다. 미야. 자로가 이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개 안꺼라. 내 너에게 말해주리라. 거 오어여 오어여.
입만 좋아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그 폐단은 어리석게 되는 것이요. 호인 불호학 기폐 야우. 지만 좋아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그 폐단은 엉터리 지식꾼이 되는 것이요. 호지불호학 기폐야탕. 신만 좋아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그 폐단은 너무 진지하여 융통성이 없는 것이요. 호신불호학 기폐야적. 직만 좋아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그 폐단은 사람을 옥죄도록 편협하는 것이요. 호직불호학 기폐야교. 용만 좋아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그 폐단은 무질서해지는 것이요. 호용불호학 기폐야란. 강만 좋아하고 배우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그 폐단은 광기가 넘치는 것이다. 호강 불호학 기폐야광. 자왈 소자 하막학 부시 시 가이흥 가이관 가이군 가이원 이지사부 원지사군 다식어 조수 초목지명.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얘들아, 너희들은 어찌하여 시 노래를 배우지 아니하느냐? 소자 하막학 부시. 시는 인간의 감정을 흥기시키며 가이흥 시 가이흥 사물과 역사를 통관케 하며 가이관 사람들과 더불어 무리짓게 하며 가이군 나의 슬픔을 나타낼 수 있게 한다. 가이원 가까이는 어버이를 섬길 수 있게 하며 이지사부 멀리는 임금을 섬길 수 있게 한다. 원지사군. 그리고 새와 짐승, 풀과 나무 이름을 많이 알게 한다. 다식어 조수 초목지명. 자위 백어왈 여위 주남 소남 의호 인이 불이 주남 소남 기유 정 장면이 리비하여. 공자께서 그 아들 백어에게 이르시었다. 너는 주남과 소남을 배우고 있느냐? 사람이 되어 주남과 소남을 배우지 아니하면 마치 담벼락을 마주하고 서 있는 것과도 같은 것이다. 인이 불의 주남 소남 기유 정 장면이 리비하여. 자왈 예운 예운 옥백 운호제 아군 아군 종고 운호제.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예다 예다라고 말하지만 예운 예운 어찌 그것이 옥백을 말하는 것이겠느냐? 옥백운호제? 악이다 악이다 말하지만 아군 아군 어찌 그것이 종고를 말하는 것이겠느냐? 종고운호제? 자왈 생여의 내임 비저 소인 기유 천유지 도야여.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외관은 위엄있고 품격 있는 척하면서 내면은 원칙 없이 물러 터진 자는 소인에 비유된다. 생여의 내임 비저 소인. 그렇지만 그런 놈은 소인 중에서도 벽을 뚫거나 담을 넘는 좀도둑에나 비유할 수 있을진저. 기유 천유지 도야여. 자왈 향원 덕지적야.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향원은 덕의 적이다. 향원 덕지적야. 자왈 도청이 도설 덕지기야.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길에서 어설프게 들은 것을 자기의 설인 양 길에서 연설하는 것은 덕을 길에 버리는 것이다. 도 청이 도설 덕지기야. 자왈 비부 가여 사군야 여제 기미득지야 환득지 기득지 환실지 구환실지 무소부지의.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비루한 녀석들과 어찌 더불어 정치에 참여할 수 있겠는가? 가여 사군야 여제. 자리를 얻기 전에는 자리를 얻는 것만을 걱정하고 기미득지야 환득지. 자리를 얻고 나면 자리를 잃을 것만 걱정한다. 기득지 환실지. 만약 잃을 것만을 걱정하면 못하는 짓이 없게 된다. 구환실지 무소부지의. 자왈 고자 민유 삼질 금야 혹시지 무야 고지 광야사 금지 광야탕 고지 긍야렴 금지 긍야 불려 고지 우야 직 금지 우야 사이이의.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예전에는 사람들이 빠지기 쉬운 세 가지 결점이 있었다. 고자, 민유, 삼질. 그러나 지금에는 그런 결점을 과시하며 나대는 광인조차 사라진 세상이 되어버렸다.
금야 혹시지 무야. 옛날의 광자는 작은 예절에 구애되지 않는 호방한 면이 있었는데 고지 광야사. 지금의 광자는 분수를 모르고 방탕하기만 한다. 금지 광야탕. 옛날의 긍자는 행동에 질서가 있고 뼈가 있었는데 고지 광야렴. 지금의 긍자는 째째하게 화내며 다투기만 한다. 금지 긍야 불려. 옛날에 우자는 우직한 맛이 있었는데 고지 우야 직. 지금의 우자는 비굴하고 간사하기만 하다. 금지 우야 사이 사이의. 자왈 교원 영색 선의인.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말 잘하고 표정 잘 꾸미는 사람치고 인한 이가 드물다. 교원 영색 선의인. 자왈 오 자지 탈주야. 오 정성지란 아악야. 오 리구지복 방가자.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간색인 자색이 정색인 주색을 빼앗는 것을 미워하며 오 자지 탈주야. 정성, 재즈 스타일의 자유분방한 음악인 정성이 악을 어지럽히는 것을 미워하며 오 정성지 란 악이야. 말만 잘하는 자들이 나라를 전복시키는 것을 미워하노라. 오 리구 지복 방가자. 자왈 여욕무원. 자공왈 자여불언 즉 소자 하술언. 자왈 천하 언제? 사시행언 백물생언. 천하 언제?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이제 나는 입을 다물려 한다. 여욕무원. 자공이 말하였다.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지 않으신다면 저희 소자들은 과연 무엇을 후세에 전할 수 있으리까? 그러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사시가 운행하고 온갖 생명이 잉태되고 있질 아니하느냐? 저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느냐? 유비 역견 공자, 공자 사이칠, 장명자 출호, 취슬 이가, 사지문지.
유비라는 노나라 사람이 공자를 뵙고자 하였다. 공자는 병중이라고 거절하시었다. 명을 전달하는 자가 문 밖으로 나가자마자 슬을 꺼내어 노래를 부르시고 밖에 있는 유비로 하여금 듣게 하시었다. 제하문 3년지상 기구이 군자 3년 불위례 예필괴 3년 불위악 악필붕 구곡기몰 신곡기승 찬수개화 기가이의 자왈 식부도 의부금 어여안호 왈 안 여안 즉 위지 부군자지 거상 식지불감 문학불락 거처불안 고불이야. 금여안 즉 위지 제하출 자왈 여지 불인야. 자생 3년 연후 면어 부모지회 부 3년지상 천하지 통상야 여야 유 3년지 에어 기 부모호. 제하가 여쭈었다. 3년상은 만 1년으로 줄여도 이미 충분히 오래라고 할 것입니다. 군자가 3년 동안 예를 행하지 않으면 예가 반드시 무너지고 3년 동안 악을 익히지 않으면 악이 반드시 망그러질 것입니다. 묵은 곡식이 다 없어지고 새 곡식이 무르익으며 불씨 만드는 나무도 다 바뀌니 1년이면 그칠만 합니다. 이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그 기간에 쌀밥 먹고 비단옷 입는 것이 너에게는 편안하냐? 제하가 대답하였다. 편안하옵니다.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네가 편안하면 그리해라. 대저 군자가 상에 거하는 동안에는 맛있는 것을 먹어도 입맛이 없으며 음악을 들어도 즐겁지 아니하며 거처하는 것 자체가 그 자체가 편안치 아니한 법이다. 그러므로 그리 하는 것인데 지금 내가 편안하다 하니 너 혼자 그리해라. 제하가 밖으로 나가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여 제하, 저놈은 참으로 불인한 자로다. 자식이 태어나서 3년이 지난 후에 겨우 부모의 품을 벗어나게 된다. 대저 3년상이란 온 천하의 공통된 상례이거늘 여 저 녀석은 그 3년 동안 돌아가신 부모에게조차 사랑을 아끼고 치사하게 살려고 한단 말인가.
자왈 포식 종일 무소용심 난의제 불류박혁자호 위지 유현오이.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하루 종일 배부르게 먹으면서도 마음 쓸 곳이 아무데도 없다는 것은 참으로 있기 어려운 한심한 상황이다. 포식 종일 무소용심 난의제. 장기나 바둑이라도 있지 않겠나? 불류박혁자오. 아무것도 안하니 장기나 바둑이라도 두는 것이 보다 현명할 것 같다. 위지 유현오이. 자로왈 군자 상용호. 자왈 군자의 위상. 군자 유용이 무의위란. 소인 유용이 무의위도. 자로가 여쭈었다. 군자는 용맹을 숭상해야 합니까? 군자 상용호. 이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군자는 의를 으뜸으로 삼는다. 군자의 위상. 군자가 용기만 있고 의로움이 없으면 반란을 일삼게 되고 군자 유용이 무의위란. 소인이 용기만 있고 의로움이 없으면 도둑놈이 되느니라. 소인 유용이 무의위도. 자공왈 군자 역유 오호. 자왈 유오. 오칭인지 오자. 오거하류의 산상자. 오용이 무례자. 오과감이 질자. 왈 사야 역유 오호. 오요 이위 지자. 오불손 이위 용자. 오알 이위 직자. 자공이 여쭈었다. 군자도 미워하는 것이 있습니까? 군자 역유 오호. 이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암 있고 말고. 남의 단점을 들추는 자를 미워하며 오칭인지 오자. 아래에 처하면서 윗사람을 할일없이 비방하는 자를 미워하며 오거하류의 산상자. 용기만 있고 예의가 없는 자를 미워하며 오용이 무례자. 과감키만 하고 융통성이 없는 자를 미워한다. 오 과감이 질자. 그리고 말씀하시었다. 사야, 자공 사야. 너 또한 미워한 것이 있느냐? 사야 역유 오호. 이에 자공이 답하였다. 네, 있습니다. 남의 지식을 훔쳐내는 것을 지혜로 여기는 자를 미워하며 오요 이위 지자. 불손한 것을 용기로 여기는 자를 미워하며 오불손 이위 용자. 남의 비밀을 까발리는 것을 정직으로 여기는 자를 미워하나이다.
오알 유이 직장. 자왈 유여자 여소인 위난 양야. 근지즉 불손 원지즉 원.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오직 여자와 소인은, 이때 여자는 여자 일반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오직 여자와 소인은 기르기가 어려우니 유여자 여소인 위난양야. 가까이 하면 불손해지고 근지즉 불손, 멀리하면 원망한다. 원지즉 원. 자왈 연 42견 5원 기종야이. 공자께서 말씀하시었다. 나이 40이 되어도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으면 그것으로 끝장일 것이다. 연 42견 5원 기종야이.